조립제법을 활용한 문제를 좀 풀어볼 건데, 여러분 책에는 없는 것 같죠? 없네요. 라이트선을 펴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여러 가지 활용과 좀 조립제법을 이용한 문제들을 좀 풀어보겠습니다. 일단은 오케이, 유형 십을 봐봐. 나머지 정리를 이용한 활용이에요. 이백이십이 번을 선생님이랑 같이 한번 풀어봅시다. 자, 구십구에 십 제곱을 누구로 나눈? 구십팔로 나눈 나머지를 구하라는 문제를 만났다고 치자. 그럼 이런 거잖아. 구십구의 십 제곱을 구십팔로 나누면 몫이 있을 거고 나머지 r을 찾아보세요라는 얘기지. 검산식이면. 맞아? 근데 이거를 직접 나누기 하기 너무 힘들어. 숫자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래서 이걸 어떻게 풀 것이냐. 어쨌든 이 r이 변함이 없어야 되는 거야, 우리는. 그지? 나머지 정리라는 걸 이용할 건데, 구십팔을 x라고 가정을 하게 되면 구십구라는 건 x 플러스 일이 될 거야. 맞죠? 그럼 이 식이 x 플러스 일의 십 제곱을 x로 나누게, 나누게 되면 몫이 x에 관한 어떤 식이 된다라고 치면 나머지도 여전히 상수값이 된다는 거지. 맞아, 일 차로 나눴으니까. 맞죠? 그러면 이 알과 이 알 값이 항상 같은 건 아니야. 항상 같은 건 아닌데 어, 같은 값이 나올 가능성이 높고 같은 값이 아니더라도 찾을 수가 있어, 일단. 얘는 그럼 뭐에 관한 항등식이야? x에 관한 항등식인 거지, 얘는. 그럼 x에다가 다시 영을 대입해도 무방해. 학생들 입장에서는 선생님, x가 구십팔인데 왜 x에다 영을 대입해요? 아, 여기에 구십팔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고 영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고 일을 대입해도 성립하는 거라고. 항등식이니까. 무슨 말인지 이해가? 얘는 x에 관한 항등식인 거고 구십팔을 대입하면 이 식이 나오는 거고. 이해가 무슨 말인지? 오케이. 그럼 영을 대입하면 좌변은 얼마? 일의 십 제곱이 되고 얘는 r이 되니까 r은 얼마? 어, 일이 된다는 걸 찾을 수 있게 되는 거야.
이건 어렵지 않지? 어, 충분히 할 수 있어. 그런데 예제를 만들어 볼게. 구십팔의 구제곱을 구십구로 나눈 나머지를 구해보세요 라는 문제를 만났다고 쳐보자. 마찬가지로 똑같이 구십구를 x라고 여러분들이 가정을 할 거고 구십팔을 x 빼기 일로 바라보겠네. 그치? 그럼 당연히 x 빼기 일의 구제곱을 x로 나눈 몫이 qx고 나머지가 r이다라고 가정을 해봅시다. 얘도 뭐에 관한 항등식? x에 관한 항등식이 되는 거지. 맞아요? 그럼 x에다 뭐 대입할까요, 여러분? 뭐, 몰라. 몫을 모르니까 x에 영을 대입할 거고 마이너스 일의 구제곱은 r이 돼서 r 값이 마이너스 일이 되는데 나머지가 음수가 되면 안 되잖아요. 실제 나머지는 실제 나머지는 음수가 될 수 없잖아. 그치? 그럼 실제 나머지는 얼마냐면 요 나머지 정리에서 나온 마이너스 일에다가 누구를? 요 구십구를 더한 놈이 되는 거야. 근데 왜 그런지를 설명해 볼게, 선생님이. 오케이? 왜 그런지를. 예를 들어서 간단한 예로 십칠이라는 숫자를 너희들이 직접 오로 나누게 되면 몫이 삼이고 나머지 이라는 건 알아. 그치? 맞죠? 근데 이걸 이렇게 바꿔도 상관없지 않니? 오 곱하기 사에다가 얼마를? 마이너스 삼을 더해도 상관이 없잖아. 오 곱하기 오에다가 마이너스 팔을 더해도 상관이 없잖아. 또는 오 곱하기 이에다가 칠을 더해도 상관이 없지 않니? 상관이 있어? 상관이 없다는 거야. 어차피 등식은 성립하니까. 근데 나머지를 구하라고 한다면 정확하게 나머지 정의를 만족해줘야 되잖아. 나머지는 나누는 숫자보단 작아야 돼, 안 작아야 돼? 작고 영 이상이라는 조건을 만족해야 되거든. 그럼 얘는 뭘 의미하는 거냐? 항등식을 의미하는 거야. 십칠과 얘는 항상 같아요. 어떻게 표현을 하든. 그럼 얘는 항등식이었기 때문에 이 r은 음수가 돼도 되고 구십팔이나 구십구보다 커도 상관이 없는 거지. 그러니까 항등식의 입장에서 만족하는 값을 하나 찾아주는 것 뿐인 거야. 그럼 그 값이 깔끔하게 이 R 나머지 자체가 영하고 구십칠 사이의 값이 나오면 그냥 그대로 답을 하면 되고, 나오지 않으면 뭐를? 규칙이 오씩 줄어들거나 오씩 줄어들거나 오씩 늘어나는 걸 확인할 수 있지. 나누는 숫자만큼 더하거나 빼주면 되니까 만약에 항등식으로부터 나온 나머지가 마이너스 일이라면 거기에다가 나누는 값인 구십구를 더해서 변형을 해주면 된다는 얘기야. 여기까지 납득이가 이해갔어? 정리 좀 해봐. 다 적었어? 예림 이해는 돼? 어. 자, 요거 잘 이해하고 집에서 숙제해 오고요. 이백삼십구 번을 봐. 아, 이백삼십구 번을 집에서 풀어보고 선생님 예제를 만들어 볼게. 요 삼 차식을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더하기 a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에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해서 에이비씨를 찾으라고 했다고 쳐볼게. 만약에 첫 번째 질문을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값을 물었다면 이 문제는 항등식 유형이야. 왜냐면 x에다가 이를 대입하면 나와요. 이를 대입하면 팔 빼기 십육 빼기 십사 더하기 이가 이를 대입하면 일, 다 일 되니까 이렇게 모양이 만들어지잖아. 그치? 그럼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나올 거야. 그런데 만약에 두 번째 에이비씨의 곱을 묻거나, 오케이? A, B, C를 각각 구하세요 형태가 나왔다면, 또는 마찬가지로 A 빼기 B 더하기 C를 묻거나 빼기 A 빼기 B 얘를 물어도 마찬가지야. 얘나 얘나 어차피 부호가 반대인 거 아니야 그냥? 그럼 이 모양을 찾으려면 x에다 영을 대입하면 되죠. 그지? 영을 대입하면 이가 나올 거고요. 여기 영을 대입하면 빼기 일, 영을 대입하면 A, 영을 대입하면 빼기 B. 그러니까 A 빼기 B 더하기 C의 모양이 만들어지고, 얘를 알면 얘는 부호를 바꾸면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이런 케이스들의 질문은 다 항등식 유형이 되는 거야. 오케이? 그런데 에이비씨 이런 모양 또, 아, 얘 말고 또 있어. 예를 들어서 어, 제곱이지. 사 에이 더하기 이 비 플러스 C를 물을 수도 있어. 이때는 x에다 뭐 대입하면 돼? 삼 대입하면 만들어지네. 그치? 이런 형태들은 다 항등식 유형인데 각각을 구해야지만이 구할 수 있는 이런 것들은 이거는 조립제법이야. 좀 시간이 지체되는데 잘 봐. 이 식기를 x세제곱 마이너스 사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칠 엑스 플러스 일을 얘를 x 빼기 일로 묶어낼 거야. x 빼기 일의 제곱 a 곱하기 x 빼기 일 더하기 b 더하기 c만 딱 남지. 여기가 얘가 그럼 얘가 뭘 위해? X 빼기 일로 나눈 몫인 거야. X 빼기 일로 나눈 이놈으로 나눈 몫인 거고 얘는 뭐야? 나머지인 거야. 얘가 그럼 식기를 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칠 이를 뭐로 나눠? 일로 나누면 요놈아가 C가 되는 거지. 이거 납득함? 그 다음 얘를 또 나눌 거야. 얘는 B가 된 거야, 얘들아. 왜 B가 되는지 잘 봐. 얘가 몫인 거잖아. 그 몫을 다시 또 x 빼기 일로 나누면 나머지가 B잖아. 그러니까 이게 B가 될 수밖에 없지. 얘를 또 다시 뭐로 나누면? 일로 나누면 얘가 A가 되는 거고. 여기 이해가 가요? 여기까지. 숙제는 라이트센을 유형 십사, 이백삼십구 번까지 풀고요. 앞에 것도 마찬가지예요. A 단계 문제도. 그 다음에 개념센 라이트를 유제는 거의 다 풀었으니 연습 문제 사십 페이지까지 다 할 수 있겠지? 연습 문제가 좀 어려울 거예요. 알겠슈? 대답해요? 화가 났나요? 숙제가 많아서 할 수 있지? 오케이?